정부가 올해의 섬으로 지정한 전남 완도의 여서도 혹시 아시나요? 우리나라 바다의 국경선인 23개 영해기점 중 한 곳으로 배편이 하루에 하나밖에 없을 정도로 먼 섬인데요. 성인 키보다 높은 돌담으로 여행객들 사이에 유명세를 타고 있는 이곳을 김남순 국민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전라남도 완도를 출발한 여객선. 완도의 특산품인 전복 양식장이 바다에 즐비한 모습인데요. 배멀미가 날 듯 무려 3시간을 넘게 걸려 다다른 섬. 행정안전부와 해양수산부가 올해의 섬으로 지정한 여서도입니다. 완도와 제주도의 중간 해역에 위치해 있는데요. 우리나라 바다의 국경선인 23개의 영해기점 중 한 곳인 여서도. 태극기가 선명하게 그려진 표지석이 보입니다. 저 뒤에 보이는 표지석이 바로 영해 기점을 나타내는 여서도의 표지석입니다. 여서도는 면적이 4.19제곱킬로미터에 60가구가 살고 있는 작은 섬인데요. 완도를 오가는 배편이 하루에 딱 한 번밖에 없을 정도로 먼 섬입니다.
도시에서 살면서 막 찌들고 스트레스 받은 게 깨끗이 도화지처럼 깨끗이 청소가 돼요.
집집마다 높은 돌담이 진풍경인 이곳. 성인 키보다도 훨씬 높은데요. 처마보다 더 높게 쌓아 돌담 속에 푹 들어간 듯한 집도 있습니다.
처음 와본 섬이긴 한데 되게 돌담길도 정취가 있고 약간 소박한데 되게 이쁜 것 같습니다.
바닷바람이 세차게 불어 보통 2m 이상 높게 쌓았다고 하는데요.
여기는 바람이 유달리 셉니다. 제가 여기서 태어나고 살았지만 겨울에는 거의 바람이 태풍 수준이에요.
이 섬만의 명품 돌담 모습에 반해 다시 찾아오는 여행객도 있습니다.
친구랑 같이 보면 좋겠다 싶어서 다시 한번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을 보면 돌담도 너무 아름답고 또 그러다 보면 그런 것이 참 좋은 곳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바닷가 상황을 내다볼 수 있게 돌담 구멍을 통창처럼 만들어 놓기도 했는데요.
바람이 부는가 배가 어떻게 어디 뭐 이상이 있는가 다 확인할 수 있어요.
돌담은 모두 마을 뒷산에서 가져온 평평한 돌로 쌓은 것들. 오랜 세월 속 주민들의 지혜가 엿보입니다. 섬 특유의 구들장논도 볼 수 있는데요.
편편한 돌로 쌓아가지고 위에는 흙을 이렇게 깔아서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낚시 천국으로 불리는 여서도. 청정 바다에는 팔뚝만한 숭어떼가 몰려다니는데요. 집집마다 잡아온 생선이며 톳을 말려놓은 모습입니다. 워낙 외딴 섬이다 보니 기자는 민박집에서 하루 숙박했는데요. 삼치회와 구이부터 전복까지 수산물로 차린 저녁상이 푸짐합니다. 다음날 이른 아침 안개구름이 섬마을을 감싸면서 한 폭의 산수화를 만들어냅니다. 완도로 향하는 배를 기다렸는데요. 이 틈에 무너진 돌담을 고치는 주민들을 보게 됐습니다.
큰 돌을 한 줄 놓은 뒤 작은 돌을 사이사이에 끼우는 방식. 두 사람이 호흡을 척척 맞추며 쌓아 올립니다.
초등학교 다닐 때도 우리 할아버지부터 쌓는 걸 이렇게 좀 보잖아요. 어떻게 쌓는가. 그러면서 이제 체험해서 하면서 하는 거지.
올해의 섬으로 지정되면서 한껏 자긍심을 느끼는 주민들. 한편으로는 어려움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아프거나 움직일 수 있는 교통편 이런 부분들이 제일 애로사항이거든요.
정부는 올해 여서도를 포함해 우리나라 외곽에 있는 40개 섬 지원을 강화하는 특별법을 마련했는데요. 내년부터 오는 2030년까지 주민생활 개선과 관광 활성화를 위한 종합개발 계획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천혜의 아름다운 섬으로 불리는 올해의 섬 여서도. 섬 주민들의 자긍심을 높일 수 있도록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함께 정책적인 지원이 필요해 보입니다. 미리포 김남순입니다.